어, 어, 식당에 왔는데 지금 인테리어가 원래 예상보다 일주일 정도 더 길어졌어요. 음, 그래서 현재 작업, 아직 작업 중이고요. 안에도 그렇고, 소파랑 의자 어제 뭐 구매하는 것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했고, 식당 앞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요. 식당 크기 사이즈만한 게 있어서 그 앞에, 어, 이렇게 노천이죠. 여우에 이제, 예, 그늘막에 예, 물 나오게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하고 여기에다가 이제 의자를 똑같이 놓을 건데, 어, 저게 태극 문양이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맛있다라고 하는 요, 그, 어, 한글이지만, 한글이지만, 어, 우즈벡어에도 맛있다가 있대요. 맛있다의 의미는 뭐라고 하더라? 아, 여기 있다라는 의미랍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을 지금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 저 옆에도 조금 계속 굉장히 무슨 이쪽 나라로 말하면 굉장히 현대적인 무슨 문양이 또 들어가나 봐요, 옆에가. 근데 그 작업은 다시 다음 주에 또 시작을 할 건데, 어쨌든 여기도 바닥은 다 돼 있는데 기계도 구입을 했는데 아직 공사가 여기 안 끝나서 기계를 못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장실은 제가, 어, 비데를 설치한다 그랬어요. 사실 화장실이 비데가 있는 것은 한국에도 거의 없, 별로 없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에 비데를 설치하겠다 해서 비데를 주문했어요. 그것도. 그래서 좀 제가 여기 오면 화장실이 늘상 좀 불편해서 그래서 이 화장실만큼은 굉장히 깔끔하게 놓겠다라는 생각이 좀 강해서 비데를 설치했고요. 어, 어제도 보니까 무슨 식당에 가보니까 굉장히 큰 식당이었는데 아마 십억, 백만 달러 이상은 투자, 투자한 것 같아요. 식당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한참 그 외식 산업이 굉장히 막 그 발달해가는 상태? 뭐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내가 타슈켄트에 있는 한국 식당에 가보니까 뭐 맛은 있었어요, 한국 식당이. 근데 좀 아쉬웠던 것은 인테리어가 없이 그냥 동네 식당 같은, 동네 그 좀 시골에 있는 식당 같은 그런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안타깝다라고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김치를 판매하려다가 보니까 결국은 이렇게, 어, 식당이죠. 뭐 또 다른 말로 레스토랑인데 어찌됐건 인테리어 상으로는 여기에서 이 나만간이라고 하는 우즈베키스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인데 여기에서 한, 어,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러니까 크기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고, 그 아기자기하게 그 꾸며놓는 거, 인테리어는 그 정도 수준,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그 정도 수준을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다음에 제가 이제 다음 주 말 정도 되면 또 어느 정도 완성이 돼 있을 텐데, 그러, 요, 요게 이제 다 마르고 난 다음에 이제 식당에 들어갈 집기가 들어가고, 요 안에 또 인테리어, 가구 이런 것들은 칠월 일일 전에는 다 들어올 거라고 예상은 합니다. 근데 칠월 일일 날 원래 오픈 예정이라고 생각했는데, 문제는, 어, 어, 이쪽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어요. 태극 문양 갖다 놓으니까 예쁜데요. 또 마찬가지로 여기 바탕이 흰색이고, 요 맛있다는 또 무슨 색깔로 할지 모르겠네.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원래는 태극기를 얘네, 얘, 얘가, 이 리보가 태극기를 문양을 놓는다길래 그 옆에 사괴죠. 근데 그것을 사괴? 아닌가? <laughs> 그 까먹었네. 그거를 놓을 때는 아마도 그 옆에 흰색으로 왜 짝대기 그어진 거, 그걸 사괴, 사괴라고 하나? 그거는 아, 놓으면 너무 지저분해질 것 같아서 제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저 문양으로만 해도 충분히, 어, 한국 식당으로서의 에, 어떤 느낌은 충분히 줄 수 있다. 이래서 여기서부터 요 앞에서부터 저 식당까지 거리는 오십 미터? 오십, 저 끝에까지, 저 화장실 거까지 한 오십 미터? 사십오 미터, 오십 미터 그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 거울에 다 비치네 내가. 음, 어쨌든 완성이 되면 꽤 괜찮은 식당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일 보다가 잠깐 다시 왔는데, 어, 아직 이쪽 깔고 있네요. 여기, 어, 우즈벡 나만강에서는 이게 돌이거든요. 작은 돌. 근데 이것을 우즈벡 나만강이라고 하는 두 번째 도시 여기에서는, 어, 이 재료를 처음 깐다 그래요. 그래서 내가 리보에게 잘했다 그랬어요. 영감을 준다고 아이들에게. 그러니까 학생들이 자꾸 새로운 뭔가를 보면 영감을 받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면 영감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식당 이름은 맛있다. 여기에 그
I deyish yo'q lekin Sardorxon. <laughs> I harfini aytish yo'q lekin.
빨간색하고 파란색을 섞은 게 들어간대요. 어?
Chiqaring, baqa o'ting, bo'shating.
어. 아, 아, 저거를 빼고 나서 구를 붙이는 거구나.
Voy, ana shurpa. Ana okalar kelib. Qachon olib bo'lasan?
Nerga batareyasini qo'yib olsangiz ishlaydi.
Perchatka kiyib ol.
오,
Hoppali.
오. <laughs> 주다약씨. <laughs> 잘했어. <laughs> 잘했어. <laughs> 생각해보니까 한국에서도 일자리 창출에 <laughs> 많은 기여를 하더니 여기 와서도 일하는 사람을 잔뜩 쓰고 있으니 일자리 창출에 기여하고 있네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웃기네. 뭐 웃긴다기보다는 우습네요. 운명이 안 바뀌나 봐요. 나라가 바뀌었는데도. 저 맛있다라는 거에 글자를 빼고 이제 저 그 맛있다에 거기에 이제 그 빨간색과 파란색을 섞고 있음, 섞는 돌을 섞어서 어, 넣고 있습니다.
맛있다는 한국말이기도 한데, 어, 여기 우즈벡 말에도 있다고 합니다.
Qanaqa bo'larkan Spiderman?
우즈벡 말에는 여기 있다라는 뜻이래요.
Qizil o'zidan ko'ra mancha yaxshi.
저 안쪽도 타일을 다 깔았고 옆에 정리할 게 많이 남아 있네요. 그 다음에 벽에는 최근에 유행하는 또 무슨 그림이 있나 봐요. 그걸 또 그려놓는다고 합니다. 요 끝에 티에이자 보이죠? 색깔 이렇게 놓으니까 진짜 멋있네요. 이쁘네요. 이게 돌입니다. 재료가. 저녁에 다시 와보니까 조기 부분까지 끝냈네요. 맛있다. 어, 내일 이거를 다 끝낼 수 있을지 모르겠, 끝내겠죠? 이 정도야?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무슨 또 코팅을 하나 봐요. 아휴, 진짜 오래 걸립니다. <laughs> 여기는 우즈벡입니다.